아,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딱 건강한 맛이네. 엄청 양이 없네.
오늘은 쿠팡에서 만 이천구백 원에 주문한 하림 두 마리 통닭 중 한 마리를 이용하여 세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닭을 부분 부분 요리할 수 있도록 손질해 줬는데 손질된 닭을 사용하시면 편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첫 번째로는 닭가슴살과 다리살을 이용한 샐러드를 만들 겁니다. 우선 닭의 지방 부분은 저온에서 조리하면 질겨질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물 사백 밀리리터에 소금 십 그램, 월계수잎과 통후추를 넣어주고 잘 섞어주어서 소금이 다 녹으면 염장할 수 있는 물이 완성되고 거기에 닭가슴살과 다리살을 넣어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간이 배이게 해줍니다. 한 시간 동안 염장을 하고 고기를 빼준 후에 고기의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주고 지퍼백에 통후추와 빻은 통마늘, 올리브 오일을 넣어줍니다. 수비드를 오십육 도, 한 시간으로 세팅해주고 고기가 조리되는 동안 샐러드의 재료인 토마토 여덟 개를 반으로 잘라주고 어린 새싹을 차가운 물에 씻어줍니다. 다음으로 키위 한 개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 뒤에 마트에서 구매한 파인애플 드레싱을 준비해줍니다. 수비드 조리가 완성되면 키친타올을 이용해 기름기를 제거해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 뒤에 새싹과 토마토, 키위를 넣은 그릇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주고 드레싱을 뿌려줍니다. 끝! 두 번째로는 닭다리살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겁니다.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주고 마늘 두 쪽을 슬라이스한 후에 닭 손질을 해주는데 같은 도마에서 손질할 때 위생상의 문제로 생고기를 마지막에 손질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닭껍질을 제거해 주었지만 크리스피한 닭껍질을 좋아하신다면 닭껍질을 남겨도 조리 과정에서 차이는 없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고 올리브 오일을 뿌린 뒤에 잡내 제거를 위해 마늘과 월계수잎, 로즈마리를 놓아 마리네이드를 해줍니다. 닭다리살을 구울 때 사용할 화이트 와인은 집 근처 대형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만원짜리 저렴한 화이트 와인인 마주앙입니다. 마리네이드한 닭 다리살에 밀가루를 묻힌 뒤에 팬에 구워주는데 밀가루를 묻히는 이유는 와인과 버터를 넣었을 때 나오는 수분을 소스로 사용할 수 있게 농도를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저는 촉촉한 닭가슴살을 먹고 싶어서 조금 낮은 온도에서 구웠고 닭이 갈색을 띠면 닭의 잡내와 소스 역할을 할 수 있는 와인을 넣어주며 와인을 넣는 과정에서 연기가 많이 올라오고 불이 붙을 수 있으니 조심해줍니다. 와인을 넣고 일 분 정도 더 구워서 알코올을 날려준 뒤에 버터를 넣어주고 방울토마토를 넣어준 후 닭이 익을 때까지 구워줍니다. 끝! 세 번째로는 치즈를 품은 닭가슴살을 만들어 볼 겁니다. 칼날을 이용하여 닭가슴살에 구멍이 나지 않게 살살 반을 갈라주고 그 안에 치즈를 먹고 싶은 만큼 넣어준 뒤에 치즈가 잘 빠져나가지 않도록 잘 막아줍니다. 겉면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주고 치즈를 넣은 고기에 밀가루를 묻히고 풀어놓은 계란을 그 위에 묻힌 다음 빵가루를 꼼꼼히 발라줍니다. 그리고 기름을 충분히 팬에 넣어준 뒤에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고 빵가루를 조금 넣었을 때 삼 초 정도 뒤에 올라오면 준비한 닭가슴살을 기름에 넣어줍니다.
너무 오래 튀기면 치즈가 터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윗면과 아랫면을 대략 삼 분 정도 튀겨줍니다. 토마토 소스는 팬에 한번 데워서 따뜻한 상태로만 만들어 주었습니다. 끝!
원래 샐러드부터 먹어야 된다. 샐러드부터 드셔보세요.
음, 보기하고는 다르게 꽤 익었네.
부드럽지?
딱 건강한 맛이네.
짠 거 좋아하는 사람은 소금 농도를 조금 높이면 된다. 자, 두 번째. 닭 다리살 스테이크. 소프트함이 극치다.
스테이크 향 난다.
음, 스테이크 맛이네.
맞죠, 맞죠. 음, 그리고 구울 때도 좀 빵에서 나는 그런 향이 나던데.
음, 맛있다.
음, 엄청 부드러운데 엄청 양이 없네. <laughs>
마지막 라스트. 아이고, 쭉 흘러야 되는데 식었다.
치즈가.
어, 식어가지고 굳었다. <laughs> 치즈가 들어가서 퍽퍽하지가 않은 게.
아, 맛있네.